이게 진짜로 의학적으로도 검증이 됐대요. 노래를 많이 하고 좋은 음악을 들은 사람이 진짜 수명도 길고 병에 덜 걸리고 건강한 게 의학계에서도 검증이 됐다고 예전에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게 진짜 그 효과가 있죠, 교수님.
그래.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성실하게 음악가로, 교육자로, 지도자로 또 많은 일반인들을 음악으로 깨우려고 하는, 저는 사실 너무 게을러서 이거 되게 촬영하는 것도 힘들거든요. <laughs> 유튜브 조금 하는 것도 대단한 그 음악의 열정과 이게 어디서 이렇게 비결이 나올까요, 교수님?
<laughs> 아, 아니에요. 열정 이런 건 없고요.
네.
재미가 나는 거야. 일하는 게요.
네.
학생들 가르칠 땐 학생들 가르치는 게 재미나고, 어린이들 가르칠 땐 어린이들 가르치는 게 재미나는 거야. 재미나는 일을 해야 돼.
내가 재밌어서 하는.
네. 네, 네.
<laughs>
지금도 재밌어요. 유튜브 하는데 참 재밌어.
네. 그게 너무 느껴져요. 교수님 채널 김명엽의 찬송교실을 검색하면 너무 주옥 같은 내용이 많아서 사실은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 요청을 드린 것도 좀 이런 분을 많이 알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제가 나름대로 전 국민의 음악 코치잖아요, <laughs> 교수님.
아유, 맞아.
제가 전 세계 너무 내용도 알차고 충실하고 이걸 어떻게 이렇게 나눠주실 생각을 할까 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정말 알리고 싶어서 요청을 드린 거예요.
전 세계. <laughs> 아니, 감사해요. 제가 감사한데 우리 이기연 대표님께서 내 처음에 이렇게 그 유튜브 하는 거 내가 들어가 봤거든.
처음에 시작할 때요. <laughs>
<laughs> 맨 처음에 좀 불쌍해 보이던데 <laughs> 지금은 뭐 아주 지금은 뭐 대가가 되셔가지고 그러는데 그때 내가 예감을 했다고.
20명, 구독자 20명이.
내 들어가서 구독을 해보니까 노래라는 게 누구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
네.
노래 옛날에는 그 시음악이라고 그랬어요.
네, 예.
호머의 시 있잖아요. 일리어드 오디세이 이런 것들도 우리는 시집처럼 보지만 하나의 시처럼 보고 시나리오로 보고 그러지만 그것이 시가 아니고요.
네, 네.
음악이에요.
음악이죠. 예.
시이자 음악이야. 뭐 유학하셨으니까 잘 아시지만은 이태리 노래 언어하고 딱 들어맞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음악과 언어가.
그래서 시는 몸이고 그 음악은 옷이다. 내가 이렇게 멜로디는 옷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독일도 마찬가지고 스페인도 마찬가지고 라틴어 다 마찬가지고 우리말만 달라.
네, 네, 네. 아.
번역하다 보니까 그 개념 자체가 없어져 가지고는 시는 따로 음악은 따로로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대표님처럼 언어에 능통하신 분이 이렇게 음악과 맞춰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 자체가 내 마음은 필링을 가지고 노래할 수 있단 말이야. 그죠?
네.
필링을 가지고 들을 수도 있고, 내 노래 못하면 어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마음으로부터 노래하는 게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마음에서 나오는 거고, 마음의 창이 뭐야?
그렇죠.
눈이잖아요.
진짜, 네.
그 눈으로 나오는 거고. 근데 우리는 음악을 위한 음악을 하려니까 발성 생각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는데, 선생님은 <laughs> 피아니스트니까 더군다나 이게 코치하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잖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또 직접 노래도 하시는데 그런 자연스러움이 좋은 거고요. 좋은 거거든.
감상 자체를 어려서부터 음악 자체의 아름다움을 알면, 좀 못하면 어떻고, 그쵸?
그 편안하면서 음악 감상하면서 자는 건 내가 안 건드렸어. 왜냐면 음악이 나올 때 자는 거는 너무 편안하니까 자는 거야.
<laughs> 얼마나 좋으면.
그렇잖아.
그렇죠.
편안치 않으면 못 자지.
거슬렸거리고 그러면 잠 못 자죠.
<laughs> 근데 자니까 음악을 좋아하는 애들 아니야.
<laughs>
그런 애들은 내가 칭찬해줬다고.
그렇죠.
또 어떤 놈들은 내가 가만 안 놔뒀지.
음. <laughs>
<laughs> 또 합창하면서도 제가 합창 마니아들이 많아져야 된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요. 우리나라 합창계도 아마추어 합창단이 많아야 돼요.
맞아요.
네. 직업 합창단 보다도 직업 합창단이 필요하죠.
맞습니다. 맞아요. 음.
오페라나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필요하지만, 난 그래서 우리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아파트
필요하지만 동별로 단지별로.
같은 동, 그렇죠. 예, 지금이라도 동별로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 모여서 노래하고, 이 코로나 이렇게 와가지고 합창하기 어려운 시대인데, 그렇다면 소규모로 4명 이상만 되더라도 같이 이렇게 멀떨어져 앉아서 마스크 끼우라도 이렇게 앙상블 하는 거, 이게 사랑을 키우는 건데, 좀 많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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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진짜. <laughs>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게 진짜로 의학적으로도 검증이 됐대요. 노래를 많이 하고 좋은 음악을 들은 사람이 진짜 수명도 길고 병에 덜 걸리고 건강한 게 의학계에서도 검증이 됐다고 예전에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게 진짜 그게 효과가 있죠, 교수님.
그래. 네, 그렇죠. 네.
노래를 하고 음악을 즐기고, 예, 기쁨을 나누는 거, 합창은 더군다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린이 합창단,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어린이 합창단 지휘자 됐잖아요. 그때 모토 3개를 정했어요. 어린이들에게.
네.
그걸 제가 지금까지 직업 합창단까지 다 이렇게 하나의 슬로건을 걸고 하고 있어요.
네.
노래는 맛있게,
맛있게.
표정은 밝게, 마음은 즐겁게.
네. 그게 다 된 거 아닌가요? 요것만 해줘도 더.
그렇죠. 마음이 즐거워야 표정이 밝죠? 표정이 밝아서 노래하면 노래가 맛있는 거야. 노래 맛이 있어야 돼. 맛없으면 안 돼요. 그죠?
<laughs>
네, 노래 맛있어야죠. 네.
밝게 또 내가 즐겁고 재밌게 그렇게 소년소녀 합창단도 훌륭히 하셨지만 그 아드님 두 분도 너무 훌륭히 키우셨잖아요.
네. <laughs>
<laughs> 우리 김광현 지휘자님 원주 시향의 또 상임 지휘자시고 또 둘째 아드님이 그 유명한 우리 로텐 지금 보고 계시나요?
네. <laughs>
<laughs> 테너 김지현 님이 지금은 이제 스웨덴 왕립극장에 또 있는데 아주 세계적인 테너거든요.
네.
특별히 그렇게 음악을 시키신 거예요, 교수님?
아니에요.
자녀들을? 아니면 어떻게 그렇게 훌륭하게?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제가 지휘자니까 지휘 가르칠 수 있잖아요. 요만큼도 안 가르쳤어요.
하나도 안 가르치셨어요, 음악은요?
하나도 안 가르쳤어요. 또 내가 성악가잖아요. 성악을 요만큼도 안 가르쳤어요. 돈만 댔지. <laughs>
<laughs> 엄청 대셨겠죠, 돈을.
대신에 선생이 중요하죠.
그렇게 키우시려면.
그죠?
아.
선생이 중요하지. 그러니까 좋은 선생을 골라서.
네.
대개 이제 제가 그때 이렇게 보면, 아, 쟤는 절에서 떨어졌구나. 이 오는 거야.
아.
자기는 모르죠.
그게 뭐죠? 쟤는 <laughs> 네, 네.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지 아버지가 성악을 했든지
네, 네. 아.
엄마가 성악을 했는데 피아노를 좀 쳐. 반주 들어와. 반드시 떨어져.
아.
에? <laughs> 자기 애는 자기가 못 가르쳐요.
어머나. 아. 교수님, 우리 아들 지금 6살인데 제가 가르치려고 자꾸, 아, 그래요?
절대 가르치면 안 돼.
자꾸 노래 불러, 지가 출연하고 싶어 하는데 그거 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좋은 선생을 거기다 대줘야 돼요.
아, 제가 하지 말고요.
하지 말고.
한 번도 지도를 한다든지 네가 음악을 하라고 얘기를 하신다든지 한 번도 없으세요?
나는 그거 해본 적 없어. 해본 적 없어. 해본 적 없어. 또 칭찬해 본 적 없어.
아, 잘한다고. <laughs>
칭찬은 독이거든요.
예.
칭찬하지 뭐, 이럴 거 아니야.
네.
판단을 잘 해서 그 건강한 음악을 만들 줄 아는 사람, 그게 중요해요.
네. 만들 수 있는. 또 내면이 건강한 선생님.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교수님.
그래. 예, 예.
그쵸, 음악은.
그 사람들이 건강한 게 뭘까 하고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육체가 건강하다고 건강한 게 아니라 음악에서는 건강한 게 아닌 거 있잖아.
아.
아닌 게 너무 많은 거라. 예? 보편타당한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건강하지 않은 음악이 많아요. 특히 합창 같은 거 제가 심사를 평생 했는데, 심사하면은 갑자기 서커스처럼 하는 지휘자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막 켜졌다가 갑자기 샥 하면 갑자기 등골이 쭉 <laughs> 똥줄 탄다, 그지? 아이고, 이런 음악 만들잖아.
관객 입장에서는 효과는 좋을 수 있죠. 한 번에 확 그냥.
그러잖아. 그러면 다른 사람들, 야, 저희가 1등이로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아, 네.
그게 건강하지 않은 거야.
아, 예, 예.
건강한 게 있는 거예요. 네, 바흐는 바흐다운 게 있고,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네, 네. 네. 예, 예.
그 이기연 오페라 연구소에도 구독자가 상당히 많은데 발성이 그 성악 인구가 굉장히 많다는 걸 내가 느꼈어.
많죠.
그러니까 전공한 사람 외에 그 아마추어가 상당히 많아.
아. <laughs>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성악을 사랑하는 인구가. <laughs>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악보를 못 봐.
발성만 연구를 해요. 조금 제 입장에서도 안타까운 거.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어.
왜 그렇죠?
선생 탓이야.
아.
성가대 지휘자들 탓이야.
네. <laughs>
출판사들 탓이야. 요새는 파트 연습 다 시켜주잖아.
네, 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한 번 들으면 다 외워버려요.
듣고 외우는 거죠.
그 다음에 옆에 누구 딱 잘하는 사람은 딱 붙으면요 그냥 스피커예요.
잘 따라가죠, 또.
쫙. <laughs> 그러니까 생전가야 안 늘어.
그게 느는 게 아니죠. 아.
안 늘어. 여러분들 애들 피아노 학원 보내잖아요.
네.
애 잘 친다 이러잖아. 한 1년쯤 후에 확인해 보세요. 악보 보고 쳐보라고 해보세요. 못 치는 애들이 많아요.
맞아요.
외워서 치는 거예요.
외워서 치는 거죠.
어?
네.
그건 악보 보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 성악하는 사람들, 성악 전공하는 사람들도 악보 못 보는 사람 많아요.
많아요.
예능계에서 음악하는 사람은 수능을 걸봐야지 다른 거 보면 안 돼.
교수님 왜 이렇게 발성 막 이럴까요? 특히 한국 사람들이.
발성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laughs>
<laughs> 갑자기 떠오른 건데.
그 다음에 왜냐하면 소리가 안 나니까.
예.
자기 소리 안 나잖아.
일단.
예?
네.
게다가 레코드에서 나오는 소리 같은 소리가 안 난단 말이야. 늘 도밍고 뭐,
이렇게 듣다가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음악 코치로서는 더 중요한 게 많고 좋은 음악 코칭 선생님한테 레슨을 받다가 발성이 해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발음이나 음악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발성을 신경 안 썼는데 예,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봐서 되게 중요한, 요것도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전공이 아니어도.
그렇죠. 그리고 제가 그 성가대 지휘자들한테 늘 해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제 유튜브에도 이제 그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제 했는데, 예를 들어서 멘델스존의 연주를 곡을 한다.
네, 네. 예, 예.
그러면 멘델스존의 곡만 알건 모르건 교향곡, 뭐 오라토리오, 뭐 무슨 기악곡, 거기에 푹 빠져서 그것만 들으라고 해요.
음. 아. 아, 일단 그냥 들어서요, 감상으로.
바흐가 뭔지 모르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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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혹은 미시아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 그러면 거기에 풍덩 들어가서 기악곡이 뭐든 풍덩 들어가서 들으라고 해요.
모르겠으면, 예.
그러면 그 스타일이 느껴져요. 그러면 아닌 거는 알거든.
예.
긴 거는 잘 몰라도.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진짜지 하는 건 잘 몰라도요. 그래서 감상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제 선생님은 누구냐면 LP판,
<laughs> 음.
CD, DVD예요. 저한테 상당히 많이 있는데.
진짜를 알면 가짜가 걸러진다. 이건 진짜 <laughs> 명언이네요, 교수님.
그렇죠. 근데 저는 누가 음악을 하겠다 그러면 말려요. 그러지 말고 그냥 즐기면서 살아.
네. <laughs>
<laughs> 즐기면서 사는 게 제일 좋지.
진짜.
그렇잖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가르치는 걸 좋아해요.
아.
가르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어린 성가대 가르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지휘 경력, 그 성가대 지휘도 오래 하셨죠?
성가대지 가르치면서 내가 성가대 지휘를 내가 제일 못 보는 게 외워서 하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외워서 하는 건 직게 아니야.
아.
자기가 연구해서 악보도 자기가 봐야 돼. 그래서 제가 한치 앞을 보라 그래요, 늘. 악보를 못 보는 이유가 있어요.
음.
중계방송 하듯이 노래와 동시에 눈이 가거든.
그렇죠.
그러면 틀려요. 그러면 어디서 틀리는지 아세요?
예.
단 넘어갈 때 틀려요. <laughs> 그죠?
<laughs> 그 사이를 <laughs> 시간차가 있죠.
보세요. 그죠? 그 다음에 페이지 넘어갈 때 틀려.
<laughs> 그렇죠. 넘어가면서 틀리죠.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책장 넘기면서 틀려.
넘기면서 틀리죠.
그래서 제가 책장 넘기기 전에 그 한 10cm 전에다가 크게 쓰라 그러잖아.
아.
넘겨. <laughs> 딱 넘겨서 미리 눈이 가야 돼. 그래서 제가 우리가 운전하면서 앞에만 보면 안 되잖아.
네, 네.
앞에 차까지 보면서 저 있는 신호등도 보고 이걸 봐야 되는 듯이 시창도 한 치 앞을 봐야 돼.
그렇죠.
한 치가 몇 센치야?
음.
3cm 조금 넘어요.
네.
3cm 조금 넘으면서 보라고요. 보면서 노래는 조금 뒤에 나오라고요. 외워서.
아, 미리 보면서 그렇죠.
지휘도요. 지휘, 지금 지휘 하시잖아.
네, 네.
뭐 잘하시는 건 내가 알고 있는데. 지휘 이제 가르치면, 초보들은 어떻게 하냐면, 성가대원들 보러는 열심히 보라 그래.
<laughs>
보세요, 지휘자 보세요, 보세요. 시작! 이런다고. <laughs> 자기는 안 봐, 자기는 안 봐.
아, 왜 자기는 안 봐?
그러면 성가대원들도 한 노래 하려고, 봐, 시작!
<laughs>
<laughs> 이거 아무 소용없어. <laughs> 시작하면서 나오는 법만 마지막 바퀴 거꾸로 봐야 된단 말이야, 거꾸로.
아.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외워서 지휘를 저절로 외워져야 돼요.
내가 지휘자는요.
지휘자가.
네, 네, 네.
단지 기억을 다음에 몇 소절 뒤에 요거 나오지.
음.
그러면 기억을 돕기 위해서 한번 쫙 보고, 그 다음 축지법을 써야 돼.
한 번 정도 보고.
<laughs> 저만 가서 저기 봐야지.
그렇죠. 맞아요. 저쪽까지 가 있는.
그래서 마크를 해놓죠. 이렇게.
아, 예.
특히 오케스트라지 같은 경우에요. 네.
네. 저도 지휘를 하고 있죠. 교수님 좀 시간이 걸려도 조금씩이라도 악보 보는 훈련을 좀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렇죠.
아, 그 중요한 부분이네요.
예,
안 그러면 20, 30년을 해도 안 늘 수 있겠네요.
예, 예.
외워서 하고 듣고 연습하고 이거는.
그러면, 예, 예, 예.
그쵸. 성가대 하시는 분들 독창할 때랑 또 합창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네, 네,
발성이. 너무 줄여야 되나요? 뭐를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독창하고 또 합창의 차이점, 발성적으로나 또 노래하는 스타일에 있어서 좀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네.